와! 아니, 이 형님은 대체 무엇인가? 이럴 수가. 나의 분신. 아니, 이 형님 극한의 극한의 컨셉맨인데? 섭섭대와 섭섭다. 이 형님 선필각인데 누가 누가 찐인지 한번 가려봅시다. 선, 선필 선필각 나왔죠? 오, 근데 자, 장난 아닌데요? 아니 지금 네. 오! 아, 미친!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저, 저 형님이 찐이었는데? 야, 심상치 않아. 누가 진짜 남편이에요? 어, 근데 필살, 필살검은 범위 스킬 아닙니까? 어, 바, 반칙인데? 아니, 아니, 필살, 아니, 필살은 좀 아니잖아요. 아니, 필살검 뭐 이거 범위기인데, 지금 이거. <laughs> 너무, 너무. 백호로, 백검으로. 어, 너무, 너무 저거는 사기 스킬이기 때문에. 네, 백검으로 해도 왠지, 왠지 존나 털릴 것 같은데. 개 털릴 것 같은데. 어, 저봐, 저봐. 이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음, 잠깐만. 어! 미친. 체력 일 남았다. 아, 그러게요. 인형, 인형굴도 나중에 한번 갔다 와야겠네. 아, 근데 잘하는데요? 뭐야, 저 형님이 찐인데? 어, 엄청납니다. 역시 희대의, 희대의 라이벌이지. 아, 이제 뭐, 이제 그냥 존, 존버하겠다는 거지, 이제 여기서. 어, 잠깐만. 어, 미친. 내가 짭이었다. 역시 형님이신. <laughs> 와, 이런 반전. 아, 근데, 어우. 아, 근데, 아, 이 형님 잘했어요. 어우, 이거는, 야, 여- 거의, 거의 영혼의 라이벌이었어. 아, 수선 도사의 머리띠. 악어의 피, 수서의, 수선도사의 머리띠 한번 만들어볼까요? 악어의 피가 버려져 있네. 됐다. 와우. 수선도사의 머리띠. 청옥 반지도 만들 수 있네. 혈동은 안 가요. 일, 일단은 혈동은 안 갈 거야. 일단.
선비죠. 와, 닉네임이 응원이야. 아, 미쳤다. 헐! 덜덜. 개 레전드군요. 유성지의 부패. 오, 와, 좋습니다. 이거 일단은 혹시라도 안 되면은 태존도 하나만 달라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와, 이거 나중에 컨텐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청일기창을 만든다고? 와, 순광 지원은 못 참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나머지 재료에서 파괴왕도 오늘 한번 해보자. 와, 어, 형님 감사합니다. 와, 이거는 너무 통큰 지원인데? 청일기창 만드는 건 이거는, <laughs> 이거는 초대형 컨텐츠. 일단 레벨 좀 올리고 이제 한번 시작해보죠. 오, 좋다. 이거를 이렇게 훈지로 컨텐츠를 또 뽑는다고? 훈지의 신인데. 아, 뭐야, 이거 지진 너무 센데, 형님? 자양강장 요리도 한번 해볼까요? 아니, 그, 아니 근데 지진이, 아니 <laughs> 너무 세-. 그러면 일단 사냥하다가 열두 시에 어, 배 타고 한번 가봅시다. 아, 아, 갑자기 왜, 왜 청일창 얘기가 갑자기 왜 시청자 사백구십삼 명 됐어? 누구 방종했나요? 이거 일본 배 타고 가겠다. 아니, 갑자기 너무 부담스러워졌어. 햇, 시청자 끌어오게 햇벼랑 유성지 일단 올려놓자. 드랍 확률은 낮아요. 근데 순광 실제로 나오는 거 존나 그것도 레전드가 아닙니까? 그것 나름 레전드일 듯? Legend of legend일 듯? 제가 직접 구한 건 아니고 지금 통큰, 통큰 훈지인데 입장셋으로 해가지고 순광을 먹냐 못 먹느냐 약간 그거라서. 뭐야, 왜 선, 선, 선착장 정박이 없어? 열두 시 되면 오나요? 에헤이. 노비, 노비 Z에 되었어요. 노비 A칸에 놔야 되나? 잘못 쓸까봐, 혹여나 잘못 쓸까봐. 망치. 아, 그렇지. 근본 망치. 망치. 파괴왕 입장셋 지금 훈, 훈지로 받아서 이거 파괴왕 보는 컨텐츠 한번, 당연히 직접, 직접 구하진 않았겠죠. 한번 컨텐츠 해, 해보라고. 네, 일단은 네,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랬는데 순광 뜨면은 심 레전드. 와, 존나 떨린다. 아니, 부여라서 조금 더 일찍 도착해요. 부여는. 바고발 삼백 온다고요? 대박이네. 부여는 조금 더 빨리 도착해요. 아, 맞다. 잠깐만요. 그 혹시 <laughs> 미안, 미안해요. 망치 바꾸기. 예. 뭐야 이거는? 육십팔. 어이가 없네. 아! 씨발, 이걸 누가 바꿨어?
와, 씨, 이걸, 이걸 누가 바꿔버리네. 아, 씨. 혹시 와이프가 바꿨나요? 안 바꿨는데? 와, 씨, 저걸, 저걸 누가 바꿨네. 아, 씨. 와. <laughs> 와이프를 먼저 의심해. <laughs> 아, 씨. 아, 근데 뭐 사실 뭐 지금 뭐 순강이 뜰지도 안 뜰지도 모르는 건데 저거 뭐 망치가 뭐 지금 뭐 중요하겠습니까? 선녀의 방. 안녕하세요. 웅장해진다. 하선녀의 실타래를 일단 구-, 구해야 되거든요. 하선녀의 실타래 나오나요? 하선녀만 노린다. 재물을 바쳐야 젠이 돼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뭐라고 하지? 그 파괴왕의 제단으로 들어가는 거는 그러니까 재료가 날아가진 않아요. 그래, 이렇게 이런 파괴왕 모르는 사람들도 있다니까. 파괴왕을 잡아 옛날에 파괴왕을 잡아보지 못한 분들도 많기 때문에 충분히 근데 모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 버전대로 안 해봤거든. 충분히 모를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하선녀 실타래 먹었네. 그렇죠. 재물을 바치면 무조건 젠이. 재물을 만약에 열 세트를 갖고 왔으면 열 마리를 부를 수 있는 거죠. 열, 파괴왕 열 마리를. 격세님이 낡은 망치 있다고 하셨나? 한번 부탁을 해봐, 한번 부탁을 드려야 되나 그러면? 낡은 망치가 문제네. 낡은 망치. 그러게요. 파괴왕은 일단 한번 봐야죠. 뭐 바로 방종은 안 할 건데 뭐 일단 파괴왕도 한번 보고 승급하는 것도 한번 해보고 오늘 좀 나름 빅 컨텐츠가 많네요. 그거는 신버전 컨텐츠라서. 어, 청호박이다. 어, 이거는 야, 청호박인데 나오네. 저 안 그래도 지금 야 청일기창 만들라는 게시 아닙니까 이거? 청호박이 나온다고? 어, 개 레전드. 네, 이겨가면 아쉽게도 없습니다. 날망이 두 개가 필요해. 그게 문제네. 일단은 그래도 오늘 청월, 아 근데 혹시 청월 구십구 퍼센트면 못 만들겠죠? 어, 구십구 퍼센트면 못 만들겠지? 그럼 때리면 안 되겠네, 청월을. 오, 코가닌자의 진이다. 미스킬의 줄임말이라서 네, 스킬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미, 미스킬을 줄여서 어, 스킬이라고 이제 부르는 것 같아요. 저도 몰라, 저도 몰랐거든요, 그거는. <laughs> 이제 배돈 튀어나왔다고. 어허.
아, 웅장이 가슴에 진다. 이거 썸네일로 습, 습습다 형님이랑 같이 이거 한번 박아내. 어, 여기 라스트 검심 형님이랑 다 같이 서있자. 해골왕의 뼈. 모르겠어요. 여기는 부르는 게 갑 아닐까요? 자, 수호무사를 통해서 네 개의 재료를 바쳐 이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습습다 형님 들어갔다. 이 방으로 들어가기 위해선 불의 수정, 하선녀의 실타래, 해골왕의 뼈, 유성지의 보패가 필요하다네. 당신 이 방으로 들어가고 싶은가? 예, 들어보내주세요. 같이 온 동료가 있으면 동료가 있다. 예, 있습니다. 어, 습습다. 오케이. 라스트 검심. 김 실장 형님도 그렇죠. 없습니다. Yes. 와, 웅장이, 웅장이 가슴에 지는구만. 와, 씨, 이걸, 이걸 본다고? <laughs> 어, 즉석으로 만들어주신 컨텐츠긴 하지만은, 어, 걔 레전드입니다. 와, 씨. <laughs> 미친. 이, 이걸, 이걸 보네. 여기 심한 투영으로 투명이 있는지 한번 체크하고 들어가야 돼요. 오 층까지 와버렸다. 파괴왕 한 방에 잡아버리면 재미없으니까 격으로 잡아버릴게요. 와, 씨. 자, 이제 파괴왕의 제단을 눌리면은 이제 파괴왕을 이제 소환을 할 수 있거든요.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가이드북에서만 보던 건데. 재물을 바치고 파괴왕을 부르길 원하는가? 네. 파괴왕을 부르겠습니다. 와! 파괴왕! 좆됐다. 격으로, 격으로 잡읍시다. 와, 이거 폭룡 소환 쓰나요? 와, 진천부열 잡자. 근데 생각보다 좀 단단한데? 와, 웅장이 가슴에 지는구만. 손으로 패자고요? <laughs> 생각보다 근데 잘 안 죽는데? 백검 한번 써볼까요? 아, 백검 쓰니까 많이 깎이네. 어, 미안, 미안. 강약, 강약 조절을 해야겠어. 백검 써도 생각, 쓰니까 생각보다 체력 많이 들어가네요. 용무기 격인데. 아, 근데 지금 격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우와, 폭룡 소환! 와, 미쳤다. 개지렸다. 폭룡 소환. 아, 미쳤는데? 슈발. 이거, 야, 제발, 제발. 아, 진, 진짜. 빨피, 빨피, 빨피. 핀토상에서 순, 순간 안 준다고요? 좀 곤란한데. 적형도까지. 제발 그냥 좀 죽여줘. <laughs> 고, 고통 없이 지금 죽여야 되는데 지금 최대한 지금 고통을 지금 맛보고 있어. 삼십 퍼센트? 그렇죠. 빨피.
거의 다 와간다 지금. 누구의 손에 파괴왕이 죽을 것인가? 필살 한 대 쓱. 오우! 오우, 쉣! 피 거의 다 깎여간다. 오, 야, 피, 아, 근데 채워, 피를 채우는데요? 잠깐만. 빨피. 거의 다 갑니다. 나와라! 나와줘. 그렇죠. 너도, 너도, 너도 현인 들고 올걸. 이거, 이거 거의 다 깎여간다. 이거 앞으로 무빙, 무빙 쳐야 될 듯? 혹시 모르니까. 어, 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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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껌피. 아! 오!